어, 팔십 기 서미영이라고 하고요. 오늘 봄 소풍을 맞아서 저희 멘티와 함께 어, 즐겁고 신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청소년 친구들, 어린 친구들하고 같이 또 시간을 보내면서 제가 어린 시절에 했던 것들, 또 해보지 못한 것, 못한 것들, 그런 것들을 또 함께 나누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고요. 예, 저는 특별히 저희 멘티하고 케미가 좋은 것 같아요. 좋아하는 것도 비슷하고 책 읽는 거 좋아하고 또 이야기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어, 아주 즐겁게 멘티와 함께 멘토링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제 행동 범위가 늘어난 것 같아요. 혼자는 갈 수 없는 곳을 함께니까 좀 더 쉽게 갈 수 있지 않나. 독서 모임도 같이 하고 있는데 저희가 박물관을 한번 갔었거든요. 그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멘티가 멘티 나이에 맞는 생각과 또래들이 즐거워하는 것들을 저한테 알려주면서 저의 삶이 더 풍성해지는 것 같아요. 저도 호기심 가득하게, 예, 아주 흥미진진하게 하고 있고요. 어려울 때는 딱히 없는데요. 저희 멘티가 이제 고등학생이 되면서 멘토링할 시간을 내기가 조금 어, 어려워지는 그, 그런 점이 조금 어렵게 되었어요. 예비 멘토링 선생님들께 추천을 꼭 하고 싶은데요. 어, 왜냐하면 이렇게 멘토링을 하면 더 젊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친구들하고, 어, 친구가 되면서, 어, 저의 생각과 친구의 생각을 나누면서 서로가 더 유연하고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꼭 추천드립니다.